안녕하세요. 반올림스쿨입니다. 오늘은 콩주머니 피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 팀으로 나누어 공격팀, 수비팀을 정합니다. 공격팀은 동그랗게 앉고 수비팀은 그 원 안으로 들어갑니다. 공격팀은 콩주머니를 땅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던져 수비팀을 맞춥니다. 콩주머니를 맞은 학생은 원 밖으로 나갑니다. 모두 아웃되면 공수교대를 합니다. 모두 아웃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짧은 팀이 승리! 콩주머니를 공중에서 맞으면 아웃이 아니거나 콩주머니가 원 밖으로 나가면 수비팀의 엔초 추가와 같은 규칙을 정해서 놀이해요. 그럼 지금부터 놀이 영상 보겠습니다.